2021년 9월 29일 수요일, 경남 사천시 삼천포대교 공원. 차에서 내리자마자 장비를 챙겨 바로 낚시를 시작해보려 한다. 오늘의 낚시는 손맛보다 잡아먹기 위해 출조를 했다. 오늘 출조는 아주 간단하게 슬리퍼 질질 끌고 나왔다. 추석이 지난 지 벌써 일주일이 넘은 듯. 본인의 경험으론 추석이 지나고 밤 공기가 시원해지기 시작하면서 갑오징어들의 씨알이 커지기 시작했던 것 같다. 재작년에도 그랬고 작년에도 그랬으니 올해도 그럴 것이다. 캐스팅 후 채비를 가라앉히는데 시간이 걸린다. 이곳은 물살도 약간 센 곳. 추무게가 5.3g인 3호봉돌. 채비를 가볍게 했다. 들물 시간대라 이 봉돌 무게로도 낚시가 가능하다. 라인이 처지는 것을 보고 바닥을 찍었음을 파악. 이제 본격적으로 액션 넣고 낚시를 시작해본다. 최근 들어 잡던지 못 잡던지 한창 무늬오징어 낚시를 하다가 갑오징어 낚시를 하려니 밋밋한 느낌이 든다. 비록 베이트 로드지만 자꾸만 무늬오징어 샤크리처럼 흔들고 싶다는 충동을 느낀다. 이런 뻘짓거리를 하고 싶다는 충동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 한 마리 딱 잡아내면 씻은 듯이 고칠 수 있다. 현재 포인트에 도착해서부터 첫 캐스팅의 낚시까지 끊김없는 one take로 촬영 중이다. 편집 없는 one take로 촬영한다고 설명한다는 것은 첫 캐스팅에 갑오징어를 잡아냈다는 것이다.
초장부터 이런 설명에 긴장감 없이 김이 팍 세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마는 초반부터 영상 지겹다고 시청 끊고 가지 마시라는 취지에서 잡았다는 언지를 했습니다. 대신에 씨알이 어느 정도인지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영상을 직접 보시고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툭 치는 느낌, 챔질 후 묵직한 손맛. 첫 캐스팅에 올라와주는 녀석. 물을 힘차게 뿜으며 반항하는 갑오징어. 확실히 걸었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어. 올라오면서 힘을 다 썼는지 못해서는 축 처져 버렸다. 먹물을 쭉쭉 뿜지 못하고 줄줄 흘리고 있는 갑오징어. 악감자가 막판에 살아난 갑오징어. 사이즈는 내 손바닥보다 약간 작다. 이제사 화가 나서 색이 변하며 파닥거리는 갑오징어. 네가 성질내면 뭐 어쩔 건데. 오늘은 낚시를 가볍게 온지라 아이스박스는 놔두고 편의점 비닐봉지 하나 챙겨왔다. 초반부터 분위기 좋다. 이 분위기를 몰아서 캐스팅하는 쪽쪽 다 잡아내보자. 두 번째 캐스팅에 또 잡아낸다면 오늘 영상은 대박입니다. 뭐 그럴 일은 죽어도 없겠지. 반응이 없구나. 그래서 채비 회수한다. 문제는 첫 끝발이 개끝발이 네모네 하는 분위기로 끝나면 안 되는데. 초저녁에 많다 싶을 정도로 비가 내려서 출조하면서도 별 기대는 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한 마리는 잡아내서 다행이다. 추가 가볍다 보니 채비를 가라앉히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허비한다. 다음 출조 땐 좀 더 무거운 추를 사용해서 빠른 공략을 해봐야겠다. 천천히 바닥을 느끼며 탐색 중.
로드에서 묵직한 느낌이 든다. 강력한 챔질. 그러나 챔질은 했는데 낚시대를 놓치는 삑사리가 나는 바람에 놈을 잡아내지 못했다. 릴손잡이는 잡고 있길 망정이지. 낚시대를 놓치다니 바다에 안 빠트리기 천만다행이다. 초반 분위기 좋았는데 왜 이렇지? 밑걸림까지 발생해버렸다. 혹시나 싶어서 말이다. 만에 하나라도 이것이 문어라면. 그래서 로드를 스물스물 끌고 가는지 싶어서 잠깐 멈춰서 기다려보는데 아무 느낌이 없네. 한 번 더 확인해보자. 제발 문어든 바닥이든 채비만 살려내자. 답이 없다. 애인 몰라 끊기면 끊기는 것이고 2판 4판이다. 다행히 일자로 당길 때 줄 터지는 느낌은 아니었다. 멀리서 내게로 반갑게 달려오는 에기. 어이쿠, 우레기 무사했구나. 다행이다. 이번엔 직벽 쪽을 노려볼 계획이다. 예전에 벽타기로 갑오징어 몇 수를 잡은 경험이 있어서 공략해본다. 직벽과 브레이크라인으로 이루어진 석축. 심도 있게 탐색을 해보는데 오늘은 벽 타는 놈들 없는 모양이다. 벽타기 몇 번 하다 밑걸림으로 바늘만 돌에 걸려 펴졌다. 펴진 에기바늘 원상복구시킨 뒤 소식이 없어서 약간 자리를 이동해본다. 거기서 거긴 자리 이동. 자리를 옮겼다 한들 엇비슷한 곳이다. 단지 내가 노리는 것은 에기가 포인트를 지나오는 방향과 각도. 같은 지점이라도 왼쪽에서 오는 거랑 오른쪽에서 오는 거랑 그리고 각도 차이에 따라 갑오징어에게 어필되는 감이 틀리지 않을까. 이건 확인되지 않은 저의 가설입니다. 전혀 신빙성이 없는 말이므로 아 그렇겠구나 라고 동의하시고 따라해서는 안 됩니다. 그냥 무지한 자의 생각으로만 알아주시길. 첫 번째, 캐스팅에 반응이 없다.
제발 한 마리만 더. 갑오징어 한 마리 먹기에는 내게 양이 조금 부족하다. 두 마리 정도는 먹어줘야 갑오징어 좀 먹었다고 소문이나 낼 수 있지. 입맛, 손맛 좋은 낚시로 잡을 수 있는 대표 두 종류. 무, 무, 가, 주, 문무갑주. 무는 문어요. 무는 무늬오징어. 갑은 갑오징어며 주는 쭈꾸미. 이 네 마리가 두족류낚시계의 4대 천왕일 것이다. 올해 문무갑까지 잡아냈다. 조만간 선상에서 쭈까지 잡아내야 할 것인가. 하긴 시즌이 쭈꾸미 시즌이 시작된 듯도 한데. 그래, 올해 두족류낚시 그랜드슬램을 달성해보자. 그나저나 내가 이놈의 갑오징어가 안 잡히는 바람에 있는 말 없는 말, 실없는 말까지 해가며 떠들고 있는데 언제 잡혀줄 거냐. 에기가 빨리 지나가니 뭐가 뭔지 모르겠니. 좀 더 천천히 액션 넣으면 자세히 보고 물어줄 거니. 그래, 잠시 멈춰줄게. 이게 에기라는 거다. 먹고 싶지 않니? 채비 밑걸림이 생겨 흔들어 겨우 뽑아내고 다시 액션 들어갈 때쯤 묵직한 이 느낌. 왔구나, 요 녀석. 힘차게 물을 뿜으며 잡혀오는 갑오징어 녀석. 낚시한 지 1시간이 다 되어가는 시간에 올라와주는 두 번째 녀석.
아, 진짜 좋은데.
씨알이 참 마음에 든다. 이 녀석도 내 손바닥만한 놈. 우리 집에 가자. 아저씨가 고통은 짧게 끝내줄게. 두 마리로 끝내려고 했으나 사람 욕심이 그렇지 않다. 견물생심 보게 되면 욕심이 생기는 건 당연한 거다. 먹을 만큼만 잡으면 되는데 과욕을 부리고 있는 나. 아, 캐스팅하다 학총으로 라인 터져버렸다. 에기는 멀리 멀리 날아가 버렸다. 과욕이 부른 참사. 잘된 일이다. 여기서 낚시를 끝낼 수 있어서. 이 두 마리를 끝으로 더 이상 살생을 안 해도 된다. 너네 둘은 어쩌겠냐. 오늘 밤 그냥 똥 밟았다 생각하고 우리 집에 가는 거다. 그렇게 맘먹는 게 너네들한테도 편안할 것이다. 가자, 우리 집으로. 내가 잘해줄게.
감사합니다.